어두운 밤, 헤라는 침대에 앉아 한숨을 내쉬었다. 방 안의 어둠은 그녀의 불안감을 더욱 짙게 만들었다. 어머니 금한양이 불법 도박 혐의로 체포된 후 헤라는 마성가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했다. 모든 것이 그녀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었다. 자신이 그토록 원하던 자리에서 추락하는 순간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이다. 이대로 끝낼 수 없어. 헤라는 이를 악물었다. 머릿속엔 오직 하나의 생각만이 맴돌고 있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과 함께 그녀는 결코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헤라는 고심 끝에 마지막으로 주우진을 찾아가기로 결심했다. 비록 우진과의 관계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었지만 그가 그녀의 마지막 희망이었다. 그녀는 무너져가는 자신의 세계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했다. 그날 밤 헤라는 우진의 집 앞에 섰다. 문을 두드리자 우진이 나왔다. 그의 눈빛엔 놀라움과 약간의 경계심이 서려 있었다. 우진 씨. 헤라가 말을 꺼내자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우진 씨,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줘요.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나는 당신 없이 살 수 없어요. 우진은 헤라의 말을 듣고 잠시 침묵했다. 그의 마음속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다. 헤라에 대한 미련과 수정에 대한 감정이 뒤섞여 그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는 마음을 굳혔다. 더 이상 이 관계를 이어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헤라 씨, 우리 이제 그만해요. 우진은 차분하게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엔 냉정함이 묻어 있었다. 우리에게 더 이상 미래는 없어요. 각자의 길을 가는 게 맞아요. 헤라는 우진의 말에 절망감을 느꼈다. 그녀의 마음속엔 분노와 슬픔이 동시에 밀려왔다. 이대로 모든 것을 잃을 수는 없다는 생각에 헤라는 다시 한번 간절하게 말했다. 우진 씨, 부탁이에요. 제발 나를 버리지 말아줘요. 하지만 우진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그는 헤라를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헤라 씨, 이제 나도 지쳤어요. 당신도 이젠 나를 놓아줘야 해요. 헤라는 그의 말을 듣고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그 자리에 서서 울고만 있었다. 우진은 그런 헤라를 외면할 수밖에 없었다. 그는 집으로 돌아가 문을 닫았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헤라의 가슴을 무겁게 때렸다. 헤라는 무너진 마음을 부여잡고 길을 걸었다. 그녀는 다시 한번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하지만 그 순간 헤라는 자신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결코 이렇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었다. 헤라는 마지막으로 남은 힘을 모아 수정에게 반격할 방법을 찾기로 결심했다. 수정의 마지막 승부수. 다음날 아침 용수정은 마성가의 거대한 창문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헤라가 자신에게 다시 도전할 것을 알면서도 수정은 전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이번에야말로 헤라를 완전히 몰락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켈리정과의 협력을 통해 얻은 자금으로 수정은 경화에게 강력한 제안을 했다. 경화 사장님, 이번 계약을 성사시키면 마성가의 주도권은 저희가 쥐게 될 겁니다.
헤라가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말이에요. 경화는 수정을 바라보며 고민했다. 그녀의 눈에는 수많은 계산이 오고 갔다. 결국 경화는 고개를 끄덕이며 수락했다. 좋아요, 수정씨. 당신의 제안이 나쁘지 않군요. 헤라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없겠네요. 그 순간 문이 열리며 헤라가 나타났다. 그녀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수정과 경화 앞에 섰다. 두 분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대충 알겠어요. 하지만 내가 그렇게 쉽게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수정은 미소를 지으며 헤라를 바라보았다. 헤라 씨, 당신이 아직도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군요. 하지만 이 싸움의 결과는 이미 정해졌어요. 헤라는 수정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당당하게 맞섰다. 우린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수정씨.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당신에게 반격할 거예요. 당신이 뭘 꾸미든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수정은 차가운 눈빛으로 헤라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럼 끝까지 한번 해보죠. 누가 이 싸움의 승자가 될지 두고 보자고요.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인물이 방에 들어왔다. 그 사람은 바로 의주였다. 의주는 긴장된 얼굴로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말했다. 여기서 멈춰요. 더 이상 내 집안을 흔들지 말아요. 헤라와 수정은 의주의 등장에 당황했다. 의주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결단력 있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갔다. 지금 이 싸움은 멈춰야 해요. 이대로 가다가는 모두가 파멸할 거예요. 수정은 의주의 말을 듣고 잠시 침묵했다. 그녀의 계획에 차질이 생긴 것을 느끼며 내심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하지만 헤라는 의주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다. 의주씨, 당신이 뭘 하든 난 멈추지 않을 거예요. 난 내가 가진 모든 걸 지킬 거예요. 의주는 한숨을 내쉬며 헤라를 바라보았다. 그래요, 헤라씨. 당신이 끝까지 싸우겠다면 나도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기억해요. 이 싸움의 끝엔 누구도 승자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세 사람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다. 헤라는 최후의 반격을 준비하고 수정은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의주는 이 모든 혼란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게 된다. 더욱 재미있는 영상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